여러분, 원자력 발전소의 핵심 원리가 사실은 거대한 차주전자와 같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물을 끓여 증기를 만들고 그 힘으로 터빈을 돌려 전기를 생산하는 구조는 화력 발전과 동일합니다. 하지만 물을 끓이는 방식에서 혁신이 시작되죠. 원자력은 화석 연료 대신 핵분열이라는 강력한 에너지를 사용합니다. 우라늄 원자핵이 쪼개지며 발생하는 막대한 열에너지는 탄소를 배출하지 않으면서도 태양광이나 풍력과는 비교할 수 없는 거대한 전력을 이십사 시간 내내 안정적으로 공급합니다. 이 핵분열을 조절하는 장치가 바로 제어봉입니다. 마치 자동차의 브레이크처럼 에너지를 미세하게 컨트롤하죠. 뜨거워진 물을 직접 밖으로 나가지 않고 열 교환기를 통해 깨끗한 물과 열만 주고받습니다. 이중 삼중의 폐쇄 구조가 원전이 안전한 이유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고압의 증기가 거대한 터빈을 돌리는 순간 비로소 전기가 태어납니다. 원전 한 기가 생산하는 전력은 도시 하나를 통째로 움직일 만큼 강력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폭증하면서 전 세계가 다시 이 무탄소 기저 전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급등기대 종목은 바로 비에이치아이입니다. 대한민국 에너지 발전 산업의 중심에서 세계로 뻗어가는 기업, 고효율 열 에너지 기술과 이십오 년 이상의 플랜트 경험을 가진 비에이치아이는 대한민국 발전 플랜트 산업을 대표하는 배열회수 보일러 전문 기업으로 성장해왔습니다. 함안 본사 공장을 중심으로 글로벌 시장에서 인정받는 기술력과 제조 경쟁력을 갖춘 회사죠. 앞으로 에너지 패러다임 변화 속에서 비에이치아이의 행보, 투자자 여러분들께서는 꼭 주목해 보시길 바랍니다. 본격적으로 설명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비에이치아이의 핵심 경쟁력은 첫 번째, 글로벌 에이치알에스지 분야에서 업계 일 위의 기술력입니다. 비에이치아이는 해외 대형 프로젝트 수주 경험, 고효율 설계 기술, 그리고 초대형 모듈 제작 능력을 바탕으로 세계 시장에서 작지만 강한 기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자체 설계, 제조, 이피씨 일괄 수행 능력입니다. 설계와 조달을 직접 시행하는 이피씨 턴키 역량은 비에이치아이만의 강력한 경쟁력인데요. 단순 제작을 넘어 발전소 성능 개선, retrofit까지 직접 수행하며 발전 효율을 극대화하는 통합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세 번째는 신재생 친환경 미래 전략입니다. 비에이치아이는 에이치알에스지를 넘어 수전해 연료전지, 해양 그린 수소 플랫폼 등 신재생 에너지 분야로 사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탄소 중립 시대를 대비한 기술 개발과 투자를 통해 새로운 에너지 시장의 주도권을 확보하고 있죠. 이처럼 비에이치아이는 국내외 주요 발전 프로젝트에서 확실한 실적을 쌓아왔고 앞으로도 글로벌 에너지 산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이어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비에이치아이를 장기적으로 긍정적으로 바라봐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그 히든 정보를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 주식 투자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어떤 겁니까? 바로 꾸준한 수익이죠. 그래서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매일 아침마다 급등이 나올 만한 주식 세 가지 종목을 선별해서 공유해드린다고 약속해드렸죠. 여기에서 실제 성공 투자하고 계신 분들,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은 아침마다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들은 어떤 종목에 집중하고 있는지, 그리고 왜 이 종목들을 추천드리는지 그 설명을 집중해서 들어주십니다. 자, 보세요. 오늘 날짜가 써 있죠. 그리고 클릭도 됩니다. 그리고 드래그, 스크롤 다 되기 때문에 뭐 포토샵을 하거나 수정을 한 내용이 아닌 실제 텔레그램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넘버원 급등주 공유 채널이라고 쓰여 있는 게 한눈에 보이실 거예요. 시간대도 보이시죠? 이렇게 누구나 다 대응할 수 있도록 저희는 장 전에 보내드렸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세 가지 종목 보내드렸고, 오늘 무료 급등 채널에서 첫 번째로 추천드린 종목이죠. 바로 티엠씨입니다. 선박용 특수 케이블 전문 기업으로 선박, 해양, 원전, 광통신 등 다양한 선박 산업에 공급하며 최근 코스피 상장과 함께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글로벌 인증 확대와 북미 인프라 투자 수혜가 기대되며 안정적인 수익성과 탄탄한 수주 잔고를 기반으로 성장성이 높게 평가됩니다. 티엠씨는 이미 누적 수주 잔고가 일조 오천억 원을 넘어 중장기 물량을 확실히 확보한 상태입니다. 여기에 에이아이 인프라 확장으로 인한 광통신 케이블 수요 증가가 더해지면서 성장 모멘텀은 더욱 강해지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도 일 차 저항선이었던 이만 이천 원 구간을 돌파하면서 내일 추가적인 급등 흐름까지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인데요. 이전 개인 물량이 한 차례 정리된 이후 강한 수급 유입이 나타나고 있다는 점도 긍정적으로 체크됩니다. 결국 티엠씨는 탄탄한 수주 잔고와 에이아이 인프라 수요 확대, 그리고 기술적 돌파 흐름까지 맞물리며 앞으로 더욱 강한 상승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해당 종목은 장 시작 전부터 몇 차례 언급을 드렸으며 당일 삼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세를 기록하였습니다. 단기간 수익 중 높은 수익인 만큼 무료 급등주 채널에서의 수익 만족도는 분명 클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장 초반부터 급등세가 이어지는 종목은 장 전부터 미리 준비하지 못했다면 절대 잡을 수 없는 종목이겠죠. 시장의 흐름을 정확히 읽고 선별된 종목으로 대응하신다면 여러분도 충분히 그 수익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무료 급등 채널에서 드린 두 번째 추천주는 나노엔텍입니다. 바이오와 의료기기 제조업체가 최근 차세대 바이오 로봇 공개 기대감으로 주가가 급등하며 투자자들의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 모멘텀에 힘입어 시장의 기대치가 높아지고 있는 만큼 향후 흐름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포치료제, 항체치료제, 감염병 진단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 가능성이 열려있는 만큼 기술 경쟁력도 더욱 주목받고 있는데요. 기술적으로는 삼천팔백 원 구간이 과거 여러 차례 바닥을 확인했던 강력한 지지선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가장 두터운 매물대였던 사천칠백 원 구간을 돌파하면서 강력한 수급이 유입되고 있고 저항선 역시 전고점 부근을 넘어선 상황입니다. 따라서 내일까지도 우상향 상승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 종목은 단순히 개별 이슈에만 국한되지 않고 앞서 말씀드린 주요 기업들과의 연관성 속에서 직간접적인 수혜가 기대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오늘 자신있게 추천드리는 포인트입니다. 오늘 장 시작 이후 장 초반부터 이십이 퍼센트 이상 급등세를 보여주는 흐름이 나와주었습니다. 이런 시세는 단순히 운이 아니라 사전에 종목을 선별해두는 전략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결과입니다. 특히 무료 급등주 채널에서 다음 종목까지 함께 지켜보신다면 훨씬 더 효율적인 매매가 가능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지금 이 흐름 놓치지 마시고 다음 기회도 꼭 함께 잡아가시길 바랍니다. 무료 급등주 채널에서 드린 세 번째 종목이죠. 바로 휴림로봇입니다. 산업용, 지능형 로봇 전문 기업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로봇 자동화 수혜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되면서 장기적으로는 다소 과열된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차전지, 디스플레이, 스마트 팩토리 등 전방산업 확장과 정부 정책 모멘텀을 고려하면 중장기 성장성은 여전히 주목할 만합니다. 로봇 산업 육성 정책과 맞물리면서 수혜 가능성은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산업 자동화, 이차전지, 스마트 팩토리 확장이라는 성장 모멘텀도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현재 사천팔백 원 경계 구간만 잘 지켜낸다면 추가 상승 흐름은 지속적으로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오일선과 이십일선 단기 크로스가 확인된 만큼 당분간 단기 상승세도 기대해 볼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해당 종목은 실질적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구조가 이미 형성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번 구간은 미리 선점하고 전략적으로 접근할 수 있었던 매우 중요한 포인트였습니다. 저희 무료 급등주 채널에서는 개별 이슈가 본격적으로 시장에 부각되기 전 장 시작 전에 선제적으로 해당 종목을 추천드렸고요. 이후 장 초반부터 강한 매수세가 유입되며 단숨에 십오 퍼센트 이상 급등하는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시장의 관심이 집중되기 전 미리 포착한 전략이 빛을 발한 순간이었고 이러한 흐름은 앞으로도 반복될 수 있습니다. 요즘 매일같이 급등 종목이 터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계속 망설이기만 하신다면 당일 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기회를 그냥 흘려보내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움직이실 때입니다. 무료 채널에 입장하셔서 추천드린 종목들 하나하나 직접 한번 확인해 보세요.
꾸준히 수익 나오고 있다는 걸 눈으로 확인하신다면 분명 판단이 달라지실 겁니다. 오늘도 이렇게 세 종목 모두 백 퍼센트 확률로 성공을 했습니다. 미리 언급드린 종목 차트가 완벽히 자리 잡힌 종목들도 있죠. 그래서 이 종목들을 왜 추천했는지 그 부분을 항상 공부하시면서 보시면 개인적으로 투자하실 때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이렇게 제 관심 종목만 따라하셨어도 오늘 하루 백만 원 정도는 충분히 해내실 수 있었겠죠. 확실한 종목들이기에 집중 투자만 한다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 종목들 재료의 지속성이 있고 매집이 확인된 종목들입니다. 이런 종목들을 매수하지 않는다는 건 말이죠. 돈을 준다 해도 발로 차버리는 거랑 다를 게 없는 겁니다. 선택은 자유지만 텔레그램 방 한번 입장해 보셔야겠죠. 우리 시청자분들도 수익에 간절하신 분도 급등주 공유방 입장하셔서 수익 많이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텔레그램 입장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딱 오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영상 하단 보시면 댓글창 그리고 고정 댓글 아래 링크가 있죠. 이 링크를 통해서 미리 입장 신청만 하시면 됩니다. 유튜브로 시청하신 영상 종목명까지 적어서 제출해 주신다면 해당 내용 확인 후 무료 급등주 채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상승 추세가 깨지지 않았다고 판단됩니다. 점점 삼각수렴 구간에 가까워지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추세를 확실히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가파르게 올라가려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현재 흐름은 답답할 수는 있지만 너무 급하게 움직일 필요는 없습니다. 매도보다는 조금 더 시간적 여유를 두고 지켜보면서 큰 수익을 노리는 전략이 중요해 보입니다. 비에이치아이의 경우 최근 수주가 이어지고 있고 거래량이 빠져나가는 흔적은 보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조금씩 매집하는 모습이 자주 포착되고 있습니다. 특히 오만 원에서 육만 원 구간이 가장 많은 거래량이 들어왔던 구간으로 약간의 눌림을 주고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 육만 오천구백 원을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터져준다면 십만 원 돌파는 물론 이십만 원 이상까지도 충분히 기대할 수는 있습니다. 소형 모듈 원전과 같은 미래성장 동력 그리고 잇따른 수주 계약을 고려한다면 지금의 눌림은 오히려 이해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앞으로 더욱 상승할 여력이 많기 때문에 현재 흐름에 너무 동요할 필요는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비에이치아이가 포스코와 함께 오백억 원이 넘는 대형 수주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를 통해 신규 매출 성장과 실적 개선이 이어지면서 주가 반등 흐름도 나타나고 있는데요. 앞으로는 미국 대형 원전 프로젝트 참여를 통해 SMR, 즉 소형 모듈 원전에 본격적으로 진출할 계획입니다. 이 신사업은 단발성 매출이 아니라 장기적인 우상향 성장 구조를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올해 신규 수주 규모만 일조 오천억 원을 넘어서 이미 작년 전체의 매출을 돌파했습니다. 신규 수주 성장과 업황 전반의 호재가 맞물리면서 주가 반등이 이어지고 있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현재 쌓여있는 수주 잔고가 이조 원을 돌파한 상태라 앞으로의 성장 여력은 더욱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수요 측면에서 가스 복합 화력 발전은 여전히 특정 지역을 중심으로 견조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재생에너지의 간헐성을 보완하는 탈석탄, 탈석유의 대안으로 미국, 중동, 아시아 지역에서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미국에서는 최근 데이터 센터의 주요 발전원으로 가스 발전이 부상하고 있습니다. 베트남은 탈석탄과 엘엔지 전환 정책을 공식화하면서 에너지 구조 전환을 본격적으로 추진하고 있고요. 중동 주요 산유국들 역시 산업 구조 전환 과정에서 대규모 인프라 투자와 함께 가스 복합 화력 발전을 확대하는 추세입니다. 결국 가스 복합 화력 발전은 글로벌 에너지 시장에서 재생에너지의 한계를 보완하고 안정적인 전력 공급을 책임지는 핵심 대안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비에이치아이는 이천이십칠 년 이후 원전 에스엠알을 통한 품목 다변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십칠 년 이후에는 원전 수주 확대가 예상되는데요. 원전 산업에서 동사는 복수기, 씨엘피, 에스에스엘더블유 등 다양한 보조기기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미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 신한울 삼 호기, 사 호기 프로젝트에서 약 천오백억 원 규모의 수주를 확보했으며 이천이십칠 년에는 체코 원전 수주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 대형 원전 시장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과거 도시바와 협력한 경험을 바탕으로 이천이십육 년에 주기기 계약이 체결된다면 이천이십칠 년에는 보조기기 시장이 열릴 전망입니다. 에스엠알 산업에서도 핵연료 이송장치 등을 공급하며 국내 이피씨 회사를 통해 북미 시장 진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결국 비에이치아이는 이천이십육 년 폭발적인 성장과 함께 원전 대장주의 흐름을 강하게 보여줄 수 있는 자격을 갖춘 기업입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육 년도의 흐름 더욱 기대해 볼 만합니다. 비에이치아이의 주가 대응은 밸류헌터와 함께 만들어 가시죠. 대상승장에도 혼자 매매하다 보면 손실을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분들은 꼭 구독해 주시고 앞으로 대응이 어렵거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운영하는 실시간 소통방을 통해 구독자분들께 꼭 필요한 히든 정보와 매수, 매도, 목표가 구간까지 모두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부담 없이 신청하실 수 있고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설문에 참여해 주시면 빠른 시일 내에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소통방은 회원비나 가입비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실시간 소통방을 통해 도움을 받아보시면 매매하시는 데에 큰 힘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 잘 체크해 보시고 제가 추구하는 매매 원칙을 잘 활용하셔서 스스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꼭 습득하시길 바랍니다. 주식 급등주든 무료 소통방 참여든 대장주 레포트든 입장 신청을 남겨주신 여러분들께 최대한 보답드리기 위해 다양한 이벤트도 준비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비에이치아이의 핵심 경쟁력과 성장 스토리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국내외 원전, 가스복합 화력, 신재생 에너지 분야에서 쌓아온 확실한 실적, 그리고 암모니아 혼소 기술과 SMR 진출 같은 미래 성장 동력까지 비에이치아이는 에너지 패러다임 전환 속에서 더욱 주목받을 기업입니다. 앞으로의 행보가 투자자 여러분께 어떤 기회를 가져다 줄지 기대가 큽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방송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